네, 이번 종목은 넥스트 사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일단 오늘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네, 1위에 기록을 했고, 급등주 포착도 오늘 장중에 됐었던 종목인데요. 자, 일단 뭐 오늘 큰 상승폭을 보여주었습니다. 24%, 네, 좀 상승이 나왔었고, 네, 자, 일단 오늘 그 보니까는요, 이 매매 동향이 7월 중순부터, 네, 조금씩 이제 좀 늘어나는 듯한 좀 추세를 좀 보이고 있어요. 네, 외국인들이 좀 관심을 좀 갖고 있는데, 일단 뭐 매출은 뭐 크게 뭐 높지는 않으나 뭐 이렇게 발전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네, 뭐 화장품, 바이오 뭐 이렇게 여러 산업을 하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다른 건 아니고 일단 이게 그 세력이 이 4월 달에 포착이 돼요. 네, 4월 달에 포착이 되면서 이 완벽한, 네, 이동평균선에서, 네, 우상향, 뭐 정배열, 그다음에 그 세력 포착 신호가 딱 됐습니다. 자, 근데 이제 특이사항은 이 4월달경에, 네, 한번 빵 치고 올라가는 듯한 캔들의 모습, 네, 나오면서 음봉이 2개, 3개 이렇게 나와버리면 한번 이렇게 보유하신 분들도 한번 던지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더군다나 플러스 윗꼬리까지 이렇게 발생이 된다는 얘기는, 네, 여기서 단타를 이제 많이 쳐가지고 뭐 이익 실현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렇게 보니까는 특이사항은 이제 이런 게 신호를 줍니다. 네, 파라볼릭에서 아, 나 이제 내려갈 거야. 네, 한번 내려갈 거야. 그러니까 한번 쭉 주가가 빠져버리죠. 그죠? 네, 한 2만원대 초반 갔다가 다시 한번 뭐 만원대 초반까지, 네, 쭉 빠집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네, 아, 이제 한번 올라갈래. 이제 그만 내려가고 올라갈래. 지지선이 또 나와주죠. 네, 지지선 나오고, 이게 지금 거의 보시게 되면은요, 20거래일 이상, 뭐 6월 초부터, 6월 초부터 유지가 됐었어요. 발생은 이 5월 말에 발생이 되면서, 네, 지금 이게 뭐 지지부진하고 뭐 단타 스캘핑, 네, 단타 군단들도 많이 들어와서 단타 개미들 많이 들어와서 지금 또 윗꼬리도 많이 생기고, 이런 게 이제 단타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게 이제 생기더니, 네, 중요한 것은 이 지지선, 네, 땡땡이가 유지가 되다 보니까, 네, 이거를 보유하신 분들은 오늘 완전, 네, 그냥 뭐 대박이 터지셨네요. 오늘 거래량도 폭등이 나오면서 지금 뭐 장대 양봉, 네, 딱 나왔습니다. 네, 윗꼬리 요 정도는 뭐, 네, 나쁘진 않네요. 뭐 추가 상승이 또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음봉이 2개, 3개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네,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차트 공부를 하시면 되시고, 뭐 주봉도 보시게 되면은, 네, 뭐 쭉 가다가 뭐 음봉 한 방 맞으니까 그냥, 네, 반토막 나버리고 다시 이번 주 빡 치고 올라가는, 네, 아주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월봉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넥스트사이언스, 네, 이런 거는 뭐 단타, 이 거래량이 이 높은 것들, 네, 이런 것들을 단타를 치셔야지, 뭐 군뱅이 같이 뭐 거북이 같이 그냥 이런 것들은 단타도 못 쳐요. 그러니까 뭐 단타 치실 분들은 뭐 이렇게 거래량이 높은 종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넥스트사이언스, 네, 일단은 오늘 설명을 해드렸고요.